아단면 여명작전이 일어난 배경에는 소말리아 해적들이지 않습니까?
네네.
배경 자체가 나라가 붕괴되고 못 살게 되다 보니까 직업이 돼서 아예 친구가 꼬시는 거죠. 해적질 하니까 돈이 이렇게 되더라 해서 이제 좀 이렇게 꼬임에 의해서도 있고 직업적으로 소말리아에서는 이제 가장 인기가 있는 직업이 돼서.
인기 직업이에요?
어제까지 해양 경찰이었는데 야, 월급이 한 5배를 얘가 더 번다더라.
그렇죠.
그건 뭐야? 못 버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소말리아 해적 같은 경우에는 역사 배경 자체가 그런 식으로 이제 나라에서 아무것도 이제 해줄 수가 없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해적질을 할 수밖에 없게 됐다라는 또 배경도 있습니다. 말라카 해협의 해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사가 굉장히 길죠. 어떻게 보면 그냥 나쁜 놈들이죠.
아, 그래요?
예, 도적질을 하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건 직업이라기보다는 아예 도적을 특화해서 만들어낸 집단이다, 뭐 이런.
범죄 집단인 거죠.
그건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해적이 준동하는 해역에서의 가장 큰 특징이 인근 국가의 해양 경찰과 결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일단 뭐 저희가 해적의 등장만 하더라도 영국 왕실에서 사실
사략선이라는 걸.
하고 나서 갖고 와. 이걸로 시작한 거잖아요.
그렇죠.